더 세게 나가는 거 알아요?
그래요?
라인. 네, 라인 있을 것 같은데?
쭈쭈쭈.
자리야 있네?
네, 트레 오른쪽. 뒤로 빠졌고. 트레 아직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 솔저.
솔저 어.
버벙 버벙.
트레 아직 오른쪽.
개굴맨 나이스.
트레 아직 오른쪽. 계속 오른쪽.
아, 트레 개피 만들어놨.
어어어.
아, 힐 밴. 아, 피해야지. <laughs>
해피?
아우 트레이서 덫에 걸렸었는데 도망갔네.
어?
오른쪽 자리야요.
예.
아나도 글로 갔어요. 어? 아나 잡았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 리퍼. 방벽.
병장 개피. 펀치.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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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리퍼 왜 나만 보냐, 계속.
물어봐요, 왜 그런가. 교감하냐고 물어봐요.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교감 중이냐고. 아나, 뒤.
형! 아퍼! 봐봐.
어, 라라라라라라.
에라이 씨.
뒤로 가.
엄마! 오, 정면에 오.
어, 다 넣었어.
아, 개피 오른쪽.
대박 대박 대박.
밥상, 밥상.
아이고, 나 터졌어요. 미안합니다.
도망가자.
터졌네요. 미안합니다.
잘가. <laughs>
안 돼, 먹고 있어요.
아이, 제가 갑니다.
먹었네. 어우, 깜짝이야.
엄마?
요즘 리스폰 될 때 자꾸 비행기 밖에서 시작을 해요.
아이, 나이스.
덫에 뭐 걸렸는데. <laughs>
그래, 왼쪽, 아래. 그래, 왼쪽,
펄스를 이상한 데로.
헬시, 살리러 오네?
왔어요. 그래, 왼쪽 아직.
개굴맨.
컷.
아나랑 사투 중이었는데. <laughs> 이 와중에 지금 솔저가 맥크리로 바뀌었어요.
솔저 있었어요?
예, 저한테 맞아 죽어가지고.
리퍼밖에 나 기억이 안 나. 리퍼 왼쪽?
맥크리 반피.
얍.
민트님 뒤에.
들어오겠지, 이제.
리퍼, 리퍼.
정크랫 컷. 아이고, 아, 아, 리퍼, 씨.
들어오겠지, 이제.
리퍼 왼쪽.
리퍼 들어왔어요. 내려갔어요.
잘 가라 그래요.
저 이제 죽음의 꽃 쓰겠다.
으아!
뭐야, 자리야 뽕인가?
리퍼 보려?
헤헤.
와우. <laughs>
잘가.
어우, 감사합니다. 아나, 아나, 아나. 오. 아, 내 생명의 은인, 개굴맨님.
이게 뭐야?
<laughs> 죽을 뻔했는데.
씨, 아까보다 낙사당하던데. <laughs>
<laughs>
게임 시작.
리퍼가 들어올 때마다 뽕이 들어왔어.
알겠어.
상대 아나가 좀 불쌍하던데.
어.
케어 엄청 열심히 해주던데 상대 아나.
수고했다고 얘기해주죠, 뭐. 같이 가요.
아, 아, 나 진짜 아사하겠다 이러다. 뭐야?
엉? <laughs>
뭐지?
저!
또 도망간다. 어, 자리야. 핑크 그대로인 것 같고, 일단.
어, 아나가 힐러를 뺐어요. <laughs>
<laughs>
메르시 컷.
청년인가 제가
메르시 컷.
저 사람 잡았는데.
오.
혼자 쫓아, 쫓아갔다가.
어쩜 갈게요.
광고, 아, 왜 맥크리가 뒤에서.
맥크리, 맥크리 성각 빠졌어요.
리퍼, 리퍼, 땅, 땅, 한 대.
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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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죠.
버벙이.
먹었다, 일단 먹었어요.
아, 아깝다.
아, 오지마, 오지마.
쟤 왜 낙사당했어?
아, 여기서 낙사를? 겐지, 겐지, 겐지.
내가 낙사시킨 것 같진 않은데.
얘네 왜 자꾸, 왜 자꾸 오냐. 어, 오지마,
와,
내가 했나?
오지마.
뭐야, 이게.
에이, 죽었다.
엄마, 아이고, 아, 또 오자마자 죽었다.
아이고, 이런.
거점에 많아요. 맥크리, 자리야,
많은데, 사람이, 에.
하긴.
잘해.
한 명이 먹고 있어요.
네.
메르시도 있네.
아하.
때는 원일이니까 네.
아니,
어, 리퍼 왔다, 리퍼.
어디 있죠? 괜찮아, 괜찮아.
저 있는 쪽.
인.
엄마, 아이고, 씨. 우리 쪽에 겐지 있어요. 겐지 돌아와요.
컷.
어, 어.
상대 겐발.
잡았는데 사연, 살았네, 또.
뭘 살렸어? 아이.
리퍼도 살았다. 메르시 날아다녀요.
거든요?
석양.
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뭔, 뭐 한 거야. 아이.
괜찮은데!
매트릭스!
죽었어.
컷.
메르시 개피.
자리야. 맞다, 이거.
내가 거점을, 아이고, 여기서 뭐 이렇게. 겐지다. 아이고, 죽었다.
어, 메르시 땅.
에이, 진짜.
어, 나이스.
어, 감사. 아이고, 씨. 뭐야, 이거.
경찰.
리퍼가 삼 킬.
누가 순순히 져줄까봐?
아, 먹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 나 혼자 가는 것 같으니까 도망가야지. 목표. 예, 목표 있어요.
솔저 반피.
들어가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
반피 반피.
나도 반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원대선 잘하네.
강한 여성 컷. 아, 이런, 들어간대.
네, 괜찮아요.
늦었네.
어차피 한 번 더 있어요.
그래요. 성소네요. 재밌는 성소.
좋아하는 맵이에요.
성소는 재밌는 맵이죠.
선수를 위해 일부러 살살 했죠.
이럴 수가.
<laughs>
눈 크게 뜨고
모든 건 계획대로.
그 자리야랑 엄청나게 힘들게 싸우시던데.
컷.
아, 아니에요. <laughs> 힘, 힘들게 보였지만 저 가볍게 싸운 거예요.
아니에요? <laughs>
윈스턴이 마이크 노이즈 쓴다.
아, 예.
아까보다 다굴빵 당했어요.
살짝 있습니다.
<laughs>
아, 아 이런. <laughs>
저 청년이랑 저기 누구지? 소, 맥클이었나?
청어리?
다굴빵.
리켓 일걸요?
갑시다.
솔저.
겐지, 겐, 어, 리퍼, 리퍼 왼쪽 겐지.
어, 안 돼! 안 돼!
겐지 리퍼. 겐지 리퍼 뒤로 갑니다. 저희 쪽에 있어요.
아씨, 성가.
아, 이거.
아, 천천히
아, 아이고.
아, 다 뒤로 왔네. 다 뒤로 왔어.
죽었어.
아이고.
천천히 갈걸. 낙사.
괜찮아요?
낙사를 못 시켰어.
나온다 이거지.
배터리.
또, 낙사의 동참.
어디로 가야 되나?
오른쪽이 나을 것 같아.
왼쪽에 맥크리, 메르시. 하나, 겐지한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경쟁하듯이 할걸.
겐지 컷.
둘 컷.
오, 낙사.
우와, 밀렸다.
하나 더?
오.
루시오 자요? 어이씨, 나 밀고 있어, 이씨. 건방진 루시오. 겐지 소리 왼쪽에서 들리는데.
리퍼.
아이고, 방벽을 던졌어. 어, 리퍼 왼쪽.
이게 리퍼 개피.
아, 맥크리 떨굴 수 있었는데. 겐지 뒤로.
아, 내리.
겐지 뒤로 돌아요. 아나도 죽였어.
용검.
아, 잘렸다. 에이, 재미 못 봤어.
아이고, 아, 용검이었어? <laughs> 왜 용검 일로 와, 이거.
<laughs> 저 용검이야, 일로 와.
아, 나 안쪽에서 싸우고 있었는데 <laughs> 용검 일로 왔어, 왜.
오케이, 할게요.
아이고, 나 가요. 이걸 다 찼는데.
그냥 도망칠걸. <laughs>
와, 맥크리 미쳤어.
그러게요.
아! 아이, 씨. 섬광 뭐야. <laughs>
뭐, 뭐.
어우, WINSTON 멀리 날아가네.
리퍼 있어요, 리퍼.
어, 쟤네가 이기나, 이제?
안 돼. 한 번은 그 뺏어야죠.
아이고, 아이, 솔저, 씨. 악독한 놈, 여기까지 쫓아오네.
천천히 해야겠다. 정면 목표.
아! 방벽! 방벽 있다. 거점 루시오.
행, 어디서 사, 살리려고. 살렸네?
뒤에 리퍼 있어요, 뒤에.
아이고, 낙사 못 시켰어.
와,
리퍼 있어, 리퍼. 용검. 아, 죽음의 꽃.
아이고, 아이고.
이거 리퍼가 파츠 먹는 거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안 돼.
와, 이겼네.
뭐야, 이거.
아이고, 이런.
쩐다.
아, 들어가, 들어갔어야 되는데, 씨.
뭐가 나올까?
궁 쓰느라 못 봤네, 아.
나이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얘 여기까지 날라왔어.
뭐야, 쟤 왜 떨어져?
<laughs>
어, 생명의 은인. <laughs>
아프게 여기까지 날라왔다가 <laughs> 거기서 휙.
날라와서 날 때리고 있어.
<laughs>
아우, 잠깐만. 아우, 시간이, 예.